맛있어?
괜찮아.
어디가? 여기. <gasps> 그리고 꽃잎이 휘날리고 있어. 아, 거기 뒤에 뒀대? 진짜 예쁘다, 여기. 그치? 와. 엄청 화질을. 맛있어. 배부른데 맛있네. 음. 맛있어. 우리 자몽에도 진짜 많. 아예.
아, 진짜.
언니 갈게요. 네, 언니. 고생해요. 날씨 하나 좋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딸기청. 아, 딸기청이래. 왜? 그래?
별복가위 어디 쪽에 있어요?
저 앞쪽에서 세 번째인가? 맨 위에.
진짜.
자, 아빠 해줄게. 어떻게 타는 거야? 어떻게 타? 자, 봐봐 소연아. 빼서 이거를 눌러서 우와 우와 해봐 소연이가. 자, 소연이가 한번 해봐. 눌러! 눌러야지. 더 줄게. 꽉 눌러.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달려야지, 소연아. 이렇게 달려야지. 이렇게 해야지. 다시. 다시. 빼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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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야. 빼고. 아빠가 해줄게. 또. 야, 꽉 누르고. 달려. 다시, 다시. 소연아, 살살 해야 돼, 살살. 봐봐, 아빠 알려줄게. 봐봐, 소연아. 오이? 안녕해, 소연아. 우리 또 만들자.
작은 개기네.
자, 소연이가 꽉 눌러. 그렇지, 달려, 달려. 우와! <laughs>
이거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부충.
복숭아?
응.
아빠랑 뭐 하고 왔어, 소연이?
떡이 머리에도 놀고 왔다.
놀고.
떡이 머리에.
저 멀리까지 갔다 왔어?
응.
안 추웠어, 소연이?
응. 따뜻했다. 저기 머리에.
따뜻했어. 그랬어.
은지도 봤고 멍멍이도 봤어.
아, 진짜? 많이 봤네?
<laughs>
소연이 어린이집에서 뭐 봤어?
영아, 무슨 벌레 개미.
영화? 개미 나오는 영화 봤어?
응.
개미가 어떻게 했어, 소연아?
이렇게.
<laughs> 그렇게 갔어?
개미는 발이 8개야.
6개야. <laughs> 맞아, 맞아. 영화표 내고 봤어? 영화표 어디 있어?
달달달 냠냠냠냠 그거 꽃다.
응? 소연이 영화표 어디 있어?
어이지도다. 깝깝깝깝 꽃.
아, 뭐라고?
깍깍깍깍 꽃.
아, 벅스 프렌즈 봤구나. 재밌게 봤어?
응.
어? <laughs> 소연 그거 3개 읽었어? 엄마 씻고 올게. 읽고 있어, 소연.
하마.
하나 더 읽을 거야?
응.
좋아.
강아.
그거 뭐야?
강아.
강아? 강?
강아지.
강아지.
강아. 강아.
이노가 빌렸는데?
아니, 형 거였는데 이제 끊었어. 응.
그럼 이노?
아빠, 어떻게?
잊어먹은 건 쪽에다 못 끊어.
어떻게?
응.
그럼 이거는?
아, 맞아. 안 봤어요, 그거. 응?
하지마, 여기다 해야지.
이미 이거 해봐.
여기 필요 없잖아. 조심. 왜 삐져나왔잖아. 아이 진짜. 아이 똑바로 해야지. 여기 이렇게.
아이고,
그렇지. 여기도 소연이가 해봐 이제. 야이! 삐져나왔다고. 에헤이.
여기도.
선생님이 1시에 이제 오지 말아.
엄마한테 혼났어.
이거 얘는 순서를 정해야 돼. 그래 쉬워.
너 뭐야 이거 또 혼났어. 가서 엄마 미안해. 엄마 가서 엄마 사과해.
소연 괜찮아. 소연 괜찮아.
엄마.
아, 왜 울려?
응? 왜 이래?
왜 이렇게 커?
찍어서 먹어봐, 이누야. 진짜 맛있어.
맛없으면 어떡하지?
맛있을 거야. 어때? 괜찮지? 어때? 별로야? 별로야? 왜? 너무 질기나? 너무 질겨? 맨날 적당히 먹어.
내 취향이 아니야, 아예.
아, 그래? 오늘 반만 먹어. 소연이는 괜찮아?
그치? 한 개 더 줘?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넷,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많이 좀 어렵던 엄청 안 돼. 넷, 안 돼.
너 사과 주스 먹을 거야?
아니.
그럼. 엄마 까줄까, 소연이? 줘봐. 소연이 할 수 있어? <laughs> 해줘.
맛있어.
맛있어?
엄마 펭귄 귀여워.
달아? <laughs> 귀여워.
살짝 포도맛도 나는데?
뭔가, 아, 그래?
귀엽더라.
어, 진짜 포도 있다.
아, 포도도 들어가나 봐. 포도랑 사과랑. 아, 여기 그러네.
엄마 메추리도 있어, 메추리.
나 사과만 딱 이렇게 들고 있는 줄 알았어.
어?
다 먹었다.
엄마 메추리도 있어, 메추리.
아, 메추리야?
헛소리 하지 마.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어디 메추리 있어?
여기.
어디?
파리.
아,
사과파리. 이건 사과파리예요, 엄마.
빵 먹고 싶.
사과파리야?
응.
달아? 양도 많네. 그치?
아니, 소연이가 좀 늦게 온 거야.
맛있어? 이리 갖고 와요.
손이 무거워지고 있어. 그치, 엄마?
젤리 하나만 줘봐. 와, 퍽퍽해. 많이 쎄. 쎄마. 맛있어? 오, 시원한데, 손이 이거. 맛있어. 먹고 엄마 줘.
응.
천천히 먹어, 천천히.